까르보 불닭 대량 구매. 큰 컵과 일반 두 종류를 샀어요. 총 몇 개 샀을까요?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매콤함과 부드러움의 환상적인 만남. 불닭볶음면 까르보 큰컵 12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까르보 불닭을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매콤함과 부드러움의 환상적인 만남. 까르보 불닭볶음면 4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매콤한 까르보 불닭볶음면 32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까르보의 풍미와 화끈한 불닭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. 25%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. 2위입니다. 까르보 불닭볶음면 큰 컵 18개. 매콤함과 부드러운 까르보나라의 환상적인 만남을 즐겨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매콤함과 부드러움의 환상적인 만남. 까르보 불닭볶음면 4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% 할인된 가격.